Hi everyone, welcome! 영어에 대한 자신감 jeffstudy.com의 제프장 대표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수강 대상에 대해서 소개를 직접 드리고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물론 jeffstudy.com 웹페이지 안에 수강 대상에 대한 페이지 소개가 있습니다만, 저만 해도 글 읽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와닿고 재밌더라고요. 예, 아무튼 직접 제프스터디 수강 대상에 대해서 요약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먼저 수강 대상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코이 물고기를 닮으신 분. 의외죠? 사람이 어떻게 물고기를 닮지? 아, 참고로 코이는요, 관상어죠. 우리로 치면은 이제 일본 물고기인데요. 우리로 치면은 뭐 잉어죠. 잉어. 잉어의 한 종류랍니다. 아무튼 코이 물고기를 닮으신 분, 얼굴이 닮았다는 게 아니에요. 코이의 특성을 닮으신 분. 코이가 어떤 놈인지 좀 이따 뒤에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 상황별, 패턴별 영어 회화에 실패하신 분. 뭐 영어 회화도 되고 영어 독해도 되고 영작도 되고 여하튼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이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요. 짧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보통 영어 회화 공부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뭐 극장에 가면은 이런 표현들 나오고, 뭐 레스토랑에 가면 이런 표현들 나오니까, 뭐 공항에 가면 저런 표현 외워서 어떤 문장 딱 A가 이렇게 말하면 B가 저렇게 말하고 C가 이렇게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대본을 공부하는 참 어처구니가 없는 회화 공부하시고 계셨죠. 여러분들 뭐 강의 중에 제가 말씀 많이 드렸지만 무슨 인생이 드라마입니까? 대본이 있습니까? 그 짜여진 대본대로 계속 그 대화가 흘러갑니까? 물론 어느 정도는 맞아 들어갈 수 있겠지요. 흘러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동이 납니다. 금방 할 말이 없어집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공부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자, 제가 강의 중에 제 영순법이라는 말을 종종 쓰는데요. 이때 순이라는 것은 이제 순서를 의미합니다. 순서, 예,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라는 언어는 순서가 중요한 언어다, 뭐 이런 다 뜻입니다. 예? 영어 문장의 본질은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 그 단어가 특별히 던져지는 우리말과는 다른 그 순서 감각만 익힐 수 있다면 자기가 원하는 문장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표방하는 강의법은요, 뭐 고리타분한 문법 영어 전 전혀 쓰지 않습니다. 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부정사입니다. 얼마나 사람을 부정적으로 만듭니까? 부정사. 절대 필요 없는 문법 영어 함부로 남발하지 않겠고요. 최대한 쉬운 강의로 상황별, 패턴별 영어 회화에 실패하신 분들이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내고 싶은 문장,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을 키워드리는 강의를 펼쳐 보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시험 영어를 준비하는데 기본기를 쌓으시려는 분. 예, 그렇습니다. 뭐 시험 영어라 하면 대입 시험도 있겠고, 뭐 토익, 토플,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겠죠. 그 시험에는 뭐 말하기도 있고 듣기도 있고 독해도 있을 터인데요. 일단은 어떤 시험이 되고 어떤 유형이 됐든 영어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을 익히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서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만들어내고 내지는 그 단어의 순서에 입각해서 길고 어려운 문장도 완전히 자기 것으로 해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드리는 그런 수업이 스텝 2 그리고 스텝 3 과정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로써 수강 대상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웹페이지에 있으니까 웹페이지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1번 코이 물고기를 닮으신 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코이를 아시나요? <laughs> 자, 이 물고기는요 아주 특이합니다. 얘를요 작은 어항에 두고 키우면요, 이 고기는 5에서 한 10cm 정도, 조무래기죠. 근데 얘를요 수족관이나 연못, 좀 사이즈 있죠. 최소한 몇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있는 곳에서 키운다 그러면 오우, 한 30cm 정도, 오, 꽤 큽니다. 그죠? 자, 근데요 3번이 가장 중요할 터인데요. 넓은 강에서 자유롭게 키운다, 뭐 키운다기보다도 자유롭게 헤엄치면서 산다 그러면 얘는요, 어이구 무시라, 최대 1m 20cm. 굉장하죠. 예, 물고기가 1m가 넘는다라는 거는 물고기들 세계에서는 뭐 왕이죠, 왕. 예, 어떤 포식자가 없죠. 자기 위에 포식자가 없겠죠. 예, 그렇습니다. 코이 물고기는요, 자기가 처한 환경에 따라서 자기의 몸집의 크기가 결정돼, 힘이 결정되는 아주 재미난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물고기죠. 여러분들, 이런 코이가 처한 환경이요, 인간으로 치면, 사람으로 빗대자면 뭘까요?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의 꿈이죠. 정말 저는 이 물고기를 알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사람의 꿈이라는 건요, 꿈의 크기라는 건요, 곧 그 사람을 결정한다. 꿈의 크기에 따라서 그 사람이 활동하는 세상도 달라진다. 어떻게 보면 조금 무서운 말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희망적인 말일 수도 있죠. 양날의 칼인 것 같습니다. 사람의 꿈이라는 건요, 코이 물고기에게서는 코이가 처한 환경과 같다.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꿈을 크게 가지십시오. 큰 꿈이 아니더라도 꿈이 꼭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코이가 커가듯이 사람도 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고로 제프스터디에 오신 분이라면요, 반드시 꿈이 있으셔가지고요, 왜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와 목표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좀 도발적인 슬라이드인데요. 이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세상에는 기회가 없다. 아, 나에게 기회만 주어진다면 잘할 수 있는데, 와, 기회가 와야 되는데 기회가 없다라고 항상 푸념하고 한탄하는 사람들은요, 이런 분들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여러분들, 기회는 스스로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 기회를 잡으시는데 영어가 필요하다면 jeffstudy.com이 큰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본 강의에서 힘차고 알찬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See you later. 우후. 감사합니다.